최근 코스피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정치권, 특히 여권과 진보진영 일각에서 금융투자소득세 재도입 주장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원래 이천이십 년에 도입될 예정이었지만 여러 차례 유예 끝에 이천이십사 년 말 완전히 폐지됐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 줄여서 금투세는 주식, 채권, 펀드 등 금융투자상품의 소득 중 오천만 원 초과분의 이천이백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세율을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여권 측에서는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어야 한다는 기본 원칙을 강조하며 형평성과 조세정의 실현을 위해 금투세 부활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증시에 찬물을 끼얹는 조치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죠. 특히 대주주 양도소득세 기준 하향 논란까지 겹치면서 개인 투자자의 심리적 반감이 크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세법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립니다. 일부는 금투세 폐지로 인해 배당소득과 차익 과세 형평성이 무너졌다며 자본시장 공정성을 위해서는 일정 수준의 과세가 불가피하다고 분석합니다. 반면 다른 쪽에서는 투자자 보호와 증시 활성화를 위해 시기와 방식에 신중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금투세 재도입은 단순히 세금 문제가 아니라 자본시장 신뢰 회복과 투자 생태계의 균형 문제라고 봅니다. 단기적으로 세수 확대를 노린 정책보다는 개인 투자자들의 시장 참여를 위축시키지 않는 점진적 선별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정책 신뢰가 흔들리면 결국 시장의 활력도 잃게 되니까요. 현재로서는 정치적 논의와 투자자 여론이 팽팽히 맞서 있어 실제 부활까지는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투자자 여러분은 향후 정부와 국회의 움직임을 면밀히 주시하셔야겠습니다.